신정환, 수감 중 강호순과의 섬뜩한 만남 고백. 방송인 신정환이 과거 수감 중 연쇄살인범 강호순과 겪었던 섬뜩한 에피소드를 공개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신정환은 오랜 시간 잊지 못하고 있는 교도소 내 경험을 털어놓았다. 그는 십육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 일이 잊히지 않는다. 자다가 가위를 눌거나 경기를 일으키며 깰 때가 있다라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러면서 수감 중 한 사형수로부터 들었던 기이한 요청을 전했다. 사진 있냐? 사형수의 정체는 강호순. 신정환은 교도소 내 아침 운동 시간에 한 수감자로부터 끊임없이 불려 세월었다고 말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꾸 뒤에서 누가 날 부르더라라며 당시를 회상했다. 뒤를 돌아본 그는 해당 수감자의 명찰이 일반 수용자가 아닌 빨간색 사형수임을 확인했다. 낯선 사형수는 다짜고짜 신정환에게 사진 있냐? 라는 질문을 던졌다. 이유를 묻자 사형수는 그림을 그려주고 싶다라고 답했다. 뜻밖의 제안에 신정환은 불쾌함과 섬뜩함을 느꼈고 이후 교도관에게 이 일을 털어놓았다. 하지만 교도관의 반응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교도관은 신정환에게 그 사형수가 바로 연쇄살인범 강호순임을 알려주었고 이에 신정환은 복숭아뼈부터 머리끝까지 소름이 돋았다라며 당시의 공포감을 생생히 떠올렸다. 벽을 가득 채운 연예인 초상화 그중 한 자리는 신정환. 강호순의 끈질긴 요청에 신정환은 이후 아침 운동조차 나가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는 불안한 마음에 배식 담당 수감자에게 강호순에 대한 이야기를 더 들어보았다. 그러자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배식 담당 수감자는 강호순 방 안에는 웬만한 연예인들의 초상화가 연필로 그려져 벽을 가득 채우고 있다라며 강호순이 교도소 내에서도 그림을 그리는 취미를 갖고 있었다고 전했다. 이어 그중 하나가 신정환 씨가 될 뻔했다라는 말을 들은 신정환은 전율을 느꼈다고 말했다. 그의 고백은 공개 직후 많은 네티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연쇄살인범 강호순의 교도소 내 행적에 대한 관심도 다시금 불러일으켰다.